네.
운동 중독을 얘기하고 싶어요.
운동이요. 음.
옛날에는 운동을 안 해서 실제로 몸이 아프거나 불편한 경우가 훨씬 많았지만 최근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네.
요즘은 제가 어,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만날 때 보면 운동을 안 해서 병이 되신 분보다는 운동을 지나치게 많이 해서 때로는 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운동을 하면서 아프시고 고생하신 분들을 더 많이 뵙는 것 같거든요.
음. 네.
실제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스포츠 클리닉을 따로 운영하기 때문에 선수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선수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부상을 입고 재활하는 그 과정 동안 굉장히 불안해요.
음.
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다시 그 상황을 이겨내 보려고 하는 중독 현상이 굉장히 많은데 현재는 이제 각 프로팀이나 이런 곳에서도 워낙 이런 트레이닝 시스템, 부상에 대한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오히려 선수들은 부상을 입으면 철저하게 운동을 쉬면서 치료에 집중하지만 거꾸로 우리 일반인분들 같은 경우는 운동 중에 부상을 입었다거나 하게 되면 아, 운동으로 더 이겨내 봐야지, 내가 더 열심히 운동하면 증상이 없어질 거라는 기대를 하고 오히려 더 운동에서 중독하는 경향이 보이게 됩니다.
네. 아. 네. 음.
근데 결국 문제는 뭐냐면 이 상황에서 병은 더 커진다는 거죠.
네. 아.
그래서 운동도 뭐든지 그렇듯이 때가 중요합니다. 운동을 정말 해서 어, 내 증상이 좋아질 수 있는 때인지 아니면 지금 운동을 오히려 쉬면서 치료해야 될지 그걸 일단은 구분하는 게 제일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원장님, 그렇다면 일단은 운동이라는 것 자체는 하지 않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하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는 많잖아요.
네. 아, 아, 그렇죠. 그건 맞습니다.
하지만 원장님께서 이야기해 주셨을 때는 이조차도 중독이 된다면 우리 몸에 안 좋다라는 건데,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운동을 할 때 너무 뭐 한 가지에 빠져서 근력을 쌓아야겠다라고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뭐 중간중간 휴식을 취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신가요?
예. 음, 음. 네, 맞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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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. 맞습니다. 일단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운동 강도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또 신경을 쓰셔야 되는 게 있고요.
음.
일단 기본적으로 운동할 때 이런 느낌은 없어야 돼요. 첫 번째, 운동을 할 때 통증을 느끼면 안 되죠. 그렇죠? 우리가 근력을 할, 운동을 할 때 뻐근한 느낌이라던가 묵직한 느낌, 이거는 뭐 정상적인 근육이 성장할 때 나타나는 이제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그 동작 자체를 할 때 통증이 느껴져서 뭔가 동작 자체가 되지 않는다면 이건 이미 병이 뭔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.
음.
이때는 멈춰야 될 거고요. 두 번째, 자, 우리 몸의 척추 관절이라는 건 결국은 움직이라고 있는 겁니다. 허리도 앞뒤로 움직이라고 있는 거고요. 목도 좌우로 움직이라고 있는 거고, 어깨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도를 다 움직이라고 있는 관절 부위죠. 근데 만약에 이 관절들이 원래 본인이 갖고, 각 부위가 갖고 있는 정상적인 가동 범위를 움직일 수 없는 상태라면 역시 이것도 운동할 때가 아닙니다. 그래서 항상 운동은 기본적으로 내 몸의 컨디션을 어느 정도 일단은 밑바탕이 돼야지만 그때야 비로소 운동의 효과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.